쉿. 남편이 스스로 집안일하게 가스라이팅하는 비법. 남편에게 집안일을 시키는 가장 큰 비밀은 사실 시키는 티 안 나게 시키는 것이에요. 대놓고 하면 갑자기 안 들리는 귀 모드 발동하거든요. 첫 번째, 집안일을 공동의 목표라는 생각으로 바꾸기. 집안일은 나를 돕는 일이 아니라 우리 집을 같이 관리하는 일이라는 인식을 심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 주말엔 손님 오니까 우리 둘이 30분만 번개 청소하자.
가 좋습니다. 두 번째, 작고 구체적으로 부탁하기. 집 좀 깨끗이 해줘 같은 방식은 너무 추상적입니다. 식탁 위 컵이랑 접시 싱크대에 넣어줘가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선호 강점 활용하기. 기계를 좋아하면 청소기, 세탁기, 식기세척기를 담당시키고 손재주가 있으면 수리 정리 조립을 담당시키세요. 싫어하는 건 최소화하고 잘하는 걸 반복시켜야 반항심이 줄어듭니다. 네 번째, 미션 칭찬 세트. 당신 아니면 못해라는 과장된 의존감으로 자존감 자극. 하고 나면 역시 당신이 하면 다르네라고 칭찬하면 재시도 확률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함께 시작하기. 나는 부엌 정리할 테니까 당신은 거실을 좀 부탁해처럼 동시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시키면 부려먹히는 느낌 들 수 있어서 동반 작업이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습관화와 트릭 구사. 특정 시간이나 상황에 고정시켜버리기. 아침 커피 후에 쓰레기 버리게 하기. 저녁 뉴스 전에 식기 세척기 돌리게 하기와 같은 자동 반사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주의사항, 절대 틀린 점부터 지적하지 말 것. 의욕이 꺾입니다. 한번 맡겼으면 결과물에 웬만하면 간섭하지 말아야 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남편 집안일 자연스러운 세뇌 2주 프로그램을 짜드립니다. 남편에게는 비밀입니다. 쉿. 구독.